우리 1년 12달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절, 보통 5월을 꼽지요. 그런데 가장 화려한 계절은 4월이라고 합니다. 가장 많은 꽃이 4월에 피어서 봄이라는 계절을 이렇게 화려하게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4월은 가장 화려한 계절, 그리고 5월은 가장 아름다운 계절, 그렇게 별명을 붙였습니다. 영국의 시인 토마스 스티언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줄여서 T.S. 엘리엇 그러죠. 이 사람이 지은 시 황무지에서 이 사람은 4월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피우며 추억과 욕망을 뒤섞고 봄비로 잠든 뿌리를 깨운다. 겨울은 오히려 따뜻했다 하면서 시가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글귀 있죠. 4월은 잔인한 달. 그 말이 여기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럼 왜 4월이 잔인한 달인가? 우리는 이유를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분의 그 시 후기를 읽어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1차 대전 끝난 뒤에 모든 인생이 전쟁 후유증으로 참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이 모든 인생이 황무지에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겨울이 계속 머물면은 그렇다 싶은데 봄이 와서 온갖 꽃이 피어나고 생기를 불어주어도 황무지에 사는 인간들은 너무나 상처가 커서 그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봄을 계속 주셔서 희망을 주시지만 깨닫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이 4월의 찬란한 봄은 어쩌면 축복이 아니라 정말 잔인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해서 4월을 잔인하다 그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우리 개인의 모든 삶에도 아마나 이 4월처럼 아픈 가슴이 있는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 모든 가정들을 가만히 보니까 자기만이 아는 아픔과 슬픔이 깊이 배어있음을 자주 봅니다. 이 아픔이 어찌 우리들 뿐이겠습니까? 달력을 넘길수록 깊이 묻어두었던 그 아픔들이 점점 다가오기에 황무지에 사는 우리 인생은 그 인생 자체가 슬픔과 괴로움의 연속이라 해도 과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날을 돌아보니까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지 않은 곳이 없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결코 은혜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은혜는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또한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절대 멈추지 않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죄악이 악하면 악할수록, 죄가 크면 클수록 그분 은혜는 더 크게 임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복이 많은 백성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이 은혜를 자꾸 나의 좁은 소견으로 제한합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니 아마 나를 벌 주실 거야. 내가 이렇게 신앙에 부실한데 은혜를 베푸실까? 아, 내가 죄 지었으니까 이렇게 벌 주셔서 이렇게 사고를 당하고 내가 이렇게 큰 일을 당하는구나. 내 기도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 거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그렇게 협소시키며 결정을 짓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야 할 우리 그 시기를 놓쳐버리고 또 아직도 주를 떠나서 돌아오지 못한 인생들이 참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을 들을 때쯤 되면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나오미라는 한 여인의 가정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베들레헴에 살았던 그 가정이 어느 흉년이 들자 이 네 식구는 모압이라는 곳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바로 강만 건너면 모압이기 때문에 먼 땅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모압으로 갔을까? 단지 흉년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갔을까? 저는 생각해 보니까 그것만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가령 이웃에게 인심 얻지 못한 것도 한 이유가 될 것이고, 또 이웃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어서 정이 떨어져서 이민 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마음 편하게 살아보고자 하는 것도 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유추해 보았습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 멀리한 사람들의 주 이유가 뭐냐 물었더니 교회가 사랑이 없다고 합니다. 자기에게 관심을 안 둔다고 해요. 교회는 돈 많은 사람만 반기고 힘 있는 사람만 좋아한다고 그렇게 이유를 댑니다. 또 교인들은 너무 이기적이다. 아무튼 핑계는 다양합니다. 아마 이 가정도 그런 이유로 떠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이유를 말하지 않고 단지 흉년이 들어서 이민을 갔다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들은 이민이라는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이사도 힘든데 이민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그 가정이 이민 갈 정도면은 아마 그 땅에 살기 힘든 그런 사정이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민 갔는데 잘 되어야 되는데 10년쯤 지나서 남편과 두 아들이 객사를 당하고 맙니다. 저는 이것만으로도 이 가정의 이민은 실패였다 그렇게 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 없이 여자 셋이서 살아가기에 그 당시 상황은 그리 녹록한 세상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왜 우리 믿는 자들이 실패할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가 살았던 베들레헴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농사 지을 땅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풍성하게 보리와 밀을 추수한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동네 이름도 떡집이라는 불명이 붙을 정도로 그 마을은 먹고 살기 힘든 마을은 아닙니다. 특히 그 동네는 이스라엘 왕족 지파 유다 지파가 사는 곳이어서 하나님의 관심이 어떤 곳보다 더 많은 곳이기도 한 축복된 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은 어디에나 오잖아요. 어디에나 옵니다. 또 누구에나 흉년은 옵니다. 다만 그 흉년이라는 고난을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 따라서 흉년이냐 풍년이냐 바꿀 수 있잖아요. 인생의 고난을 내가 흉년이다 하는 사람은 평생 흉년일 것이고, 이 흉년을 작년보다 조금 힘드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이 흉년을 풍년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흉년은 이처럼 내 생각하기 나름이죠. 내 마음이 강하고 믿음이 강하면은 어떤 흉년도 풍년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약하고 마음에 쓴뿌리가 많은 사람은 그 사람에게는 풍년이 와도 항상 흉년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믿음의 문제지요. 작은 시험에도 불평하고 넘어지는 사람이 있고, 그런 반면에 하늘이 무너지던 그런 고통도 감사로 이기는 그런 사람이 있음을 볼 때에 이 모든 것은 내 마음 먹기, 즉 믿음의 문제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에 이 나오미 가정은 그다지 믿음이 좋은 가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의 흉년은 하나님이 내리신 벌입니다. 물론 자연현상이지만은 주께서는 자연을 통해서 내 백성들이 범죄할 때 자주 벌을 내리십니다. 특히 그 시대는 사사시대였어요. 이 시대는 통치자가 없기 때문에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시대입니다. 즉 무지한 시대고 자기 멋대로 살았던 무질서한 시대라는 겁니다. 이 무질서가 이 베들레헴에도 성행했을 것입니다. 어른을 몰라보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아마 그랬었겠죠. 그래서 주께서 그 땅에 흉년을 주신 것 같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3년 반 동안 흉년 든 것도 바로 그 아합이라는 왕이 온 북이스라엘을 우상 섬겼기 때문에 주께서 바로 벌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거든요. 그와 똑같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회초리가 내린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회초리 올 때에 어떤 것이 가장 지혜로운 모습입니까? 즉시 무릎 꿇는 것이죠. 그게 바로 신앙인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은 무릎 꿇기보다는 이 기회를 틈타서 모압으로 도망을 가버리죠. 마치 우리 요나 선지자가 주님 말씀을 피해서 도망가듯이 멀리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리고 그 나라 우상 문화에 물들었겠죠. 그래서 믿지 않는 이방 여인 두 사람을 며느리로 맞이합니다. 살려고 나갔다가 더 나빠졌습니다. 그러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남편과 두 아들 먼저 보내게 됩니다. 최악의 상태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우리 삶에 이런 일이 참 많았을 겁니다. 살아보려고 더 잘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힘든 경우를 많이 겪어보았잖아요. 여러분들, 이것을 경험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시는 이런 전철을 되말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를 떠나서 절대 우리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돌아가라고 아마 주께서 여러 차례 신호를 보냈습니다. 사람이 참 무지한 게요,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더라고요. 세 남자가 무슨 이유로 죽은지 모르지만은 그들이 죽을 정도면은 아마 이렇게 취해볼 수 있어요. 먹고 살려고 혹사당했지 않겠나. 그리고 사고를 당했거나 아니면은 생각지 않은 변사를 당했거나 아마 이런저런 이유로 죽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또 한꺼번에 안 죽었을 거예요. 1년에 한 명씩, 또 3년에 한 명 죽고 이런 식으로 죽어나갔을 겁니다. 이때마다 나오미는 자기의 처지를 제대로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주를 떠난 그 영혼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마저도 무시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한 집안이 멸망의 상태까지 가게 된 겁니다. 하나님 떠난 인생은 절대 그 길이 밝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신하려고 그 곁을 떠났을 때에 그때가 곧 캄캄 밤이었다라고 요한복음 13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떠난 탕자에게 돌아온 것은 흉년이요, 날마다 굶었는데 그나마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주는 자가 없었다고 그렇게 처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아를 막론하고 주를 떠난 인생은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우리가 왜 무지한가요? 꼭 그 결과를 겪어봐야만 주를 떠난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그때서야 안다는 것입니다. 매를 맞아봐야 아픈 것을 알듯이 꼭 주를 떠나서 내가 혼나봐야 알더란 겁니다. 왜 이렇게 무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이 나오미 가정을 밉다고 그냥 내버려 주셨다면 은혜의 하나님이 아니겠죠. 하나님은 다시금 그 가정을 회복시킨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어입니다. 다시 돌아가게끔 베들레헴이 예전처럼 회복되었다고 소식을 듣게 하십니다. 그리고 큰 며느리 오르바는 모압에 남고 작은 며느리 룻과 함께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주께서는 이 가정을 통해서 큰 일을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판단할 수 없는 정도로 오묘하고 신묘막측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깨달아야 합니다. 뭐냐? 첫째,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면 반드시 주님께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네 문을 두드리겠다. 누구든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함께 거하겠다 라고 동행을 약속하십니다. 은혜를 받아도 그냥 흘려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았으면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다가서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달을 것은 우리 성도들은 흉년이 올 때 절대 신앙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주시는 흉년은 다시금 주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신호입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못 견디고 떠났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나오미가 겪었던 그 고통뿐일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인생의 흉년은 자주 옵니다. 주를 잘 믿어도 흉년은 꼭 오더라고요. 이 흉년을 통해서 우리 믿음을 시험하시기도 하고 또 이 흉년을 통해서 우리 이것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흉년이 오면은 신앙에 더 열심을 내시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흉년 때에 모압으로 도망가는 사람이 있고 끝까지 베들레헴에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베들레헴에 남아야 합니다. 견뎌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축복입니다. 맑은 하늘에 구름 몇 점 떠 있다고 해서 오늘 날씨 흐리네 라고 말하지 않지요. 오히려 그 구름 몇 점이 잠시라도 햇빛을 가려서 우리에게 그늘을 만들어 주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주시는 그 흉년은 저주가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도 그렇습니다. 자꾸 인간의 지식으로 해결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이치인데 우리는 자꾸 인간의 도움을, 능력을 더 의지하는 것 같아서 저 사태가 얼마나 오래 갈지 예측조차 안 됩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만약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생기면 한 사람이나 혹은 온 백성이 자기 마음속에 이 재앙의 원인이 내게 있음을 깨닫고 이 성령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은 들으시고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만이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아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는요, 물론 의학적으로는 다르게 보겠지만은 우리 신앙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봅니다. 모든 교우들이 악을 버리고 주 앞에 엎드려 사죄하며 간구할 때 주께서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코로나 해결의 가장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나오미는 다시 귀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한 심령을 회개하지 않는 100명보다 더 기뻐하십니다. 돌아오는 이웃들이 반깁니다. 아이고, 이게 누구? 나오미 아이가 어떻게 살았지? 고생 많이 했네. 아이고, 꼬라지가 이게 뭐고? 막 그런 말 했겠죠. 고생 고생했으니까 아마 나오미 옛 모습은 그 모습이 아니었을 겁니다. 반기는 건지 비웃는 건지 아마 구분이 안 되었을 겁니다. 어쨌거나 나오미 얼굴에는 고생고생한 모습이 가득했을 겁니다. 얼마나 창피할까요? 금이환양해도 모자랄 판에 쫄딱 망하고 왔으니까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하지만 그것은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 자기가 저지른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자기가 감당해야 됩니다. 나오미는 그들의 그 반기는 모습에 숨기지 않고 솔직히 고백합니다. 이제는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 기쁨이라 부르지 말라. 마라라고 불러라. 괴롭다라고 불러라. 내가 나갈 때 많이 갖고 나갔지만은 들어올 때 빈손으로 왔다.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라고 이렇게 빈손이 되게 하셨다라고 자기의 죄악을 그대로 고백합니다. 회개한 것이죠. 주 앞에서 우리의 변명은 중요치 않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주 앞에 솔직히 올려드리고 회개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회개한 모습을 들으시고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따지지 않습니다. 다만 돌아왔을 때 우리 모두를 그렇게 기뻐 반겨주십니다. 묻지도 않으시고 풍성한 은혜를 더 많이 베푸십니다. 하나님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나오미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을 때에 받은 축복에 대한 것을 소개하는 일입니다. 그 당시 재혼이 매우 힘들었잖아요. 룻은 또한 이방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룻이 바로 이 나오미 가정의 친척과 재혼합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훗날 다윗 왕이 된 할아버지 이새입니다. 오벳입니다. 나오미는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고 룻은 이방 여인에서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됩니다. 멸문지화를 당한 가정에서 이런 축복이 바로 이 가정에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상상하지 못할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더 놀라운 일은요, 오늘 18절 이하에서 유다 지파 족보를 소개하는데 여기에 베레스가 나옵니다. 이 베레스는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서 낳은 사생아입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그 부적절한 관계, 이게 말도 안 되는 콩가루 집안인데 주님께서는 유다 지파에서 왕을 내실 거라는 약속을 이렇게 지켜가십니다. 우리 보기에 창피스러운 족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사에 개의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과 상황을 보지 않으시고 무조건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가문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가정 이렇게 축복하시는데 우리 가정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이 가정에 이렇게 은혜 베푸시는데 내 가정에 내 삶에 은혜 베풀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분의 은혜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치 않습니다. 주께 돌아오는 자, 자기를 시인하고 돌아온 자는 주께서 무조건 받으시고 감사주시고 안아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서두에 4월을 잔인한 달이라고 했지만은 오늘 결론을 들어보니까 4월은 잔인한 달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의 달임을 알게 됩니다. 회복의 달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훈훈한 축복으로 마무리가 되는 달입니다. 오늘 우리는 4월을 보내면서 또 새로운 계절 5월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내가 가던 길을 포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모든 것이 다 회복이 됨을 오늘 말씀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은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 믿는 자에게 하늘이 무너지던 그런 절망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의 인생은 바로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누구든지 돌이키면 품어주시는 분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 이 사랑이 바로 은혜이며 이 축복의 은혜가 이 4월뿐 아니라 달력을 한 장 한 장 넘기는 1년 내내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 삶이 참 어두웠잖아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묵묵히 기다리셨습니다. 참고 우리를 말려주셨습니다. 잃어버린 것 같았는데 회심하고 돌아온 이 가정을 반기시는 하나님의 이 모습은 하나님이 된다는 것이 어떤 기분인지 알려줍니다. 저기 저 두 다리를 하고 선 인간들 중에 하나가 내게 돌아오면 나는 마치 나의 가장 소중한 것, 다시는 찾을 수 없다고 단념했던 것을 도로 얻는 기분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나는 사도들 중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교회까지 박해한 사람이니 실상 사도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의 내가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은혜가 헛되지 않게끔 누구보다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학벌, 능력, 기술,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되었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하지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이것은 주님이 주실 것인데 나뿐 아니라 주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신다라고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온 모든 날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믿으십니까? 또 그 하나님 지금도 내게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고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 깊이 하나님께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자신을 회귀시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동안 코로나를 핑계로 주 앞에서 너무나 게을렀습니다. 너무나 나태했고요. 너무나 악해졌습니다. 나는 몰랐었는데 어느 날 거울에 비친 내 모습 보니까 너무나 게을렀고 악했고 나태했다는 모습을 오늘 말씀의 거울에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이 나오미 가정처럼 주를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주를 불렀지만은 이름만 불렀지 실제로 내 삶에 주님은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변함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셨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이 나오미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듯이 주님은 우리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참모습을 다시금 갖출 때 주님께서는 이 땅도 이 코로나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분에는 절대 값싸지 않습니다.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늘 우리 삶에 소나기처럼 부어짐을 깨달으시길 바라면서 이와 같은 은혜를 흠뿍 받아서 한 주간도 감사로 보내시는 복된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